일단 우리가 이제 비식별화 부분은 좀 이제 쉽게 좀 넘어갈 수 있는 게, 우리가 이제 앞선 그 시간에 데이터 그 비식별화 이제 법과 활용 이 부분에서 이제 대부분 다뤘던 내용이기 때문에 좀 가볍게 복습을 한다라고 하는 그 생각으로 예, 저리 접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비식별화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데이터들은, 변수들은 어떤 것인지, 그리고 비식별화 조치를 통해서 어떻게 활용을 하는 방법들은 무엇이 있는지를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일단 이제 비식별화는 크게 보면 이제 그 해당 column이나 변수, 그 정보 자체를 가지고 이제 식별을 할 수 있는 정보와 그 다른 변수와 결합을 통해 가지고 이제 비식별화, 아, 식별화, 식별이 되는 정보들이 있죠. 그래서 그 자체로 이제 분석할 수, 에, 식별할 수 있는 정보들은 보는 것처럼 뭐 이름, 전화번호, 주소, 생년월일, 사진, 뭐 이와 같은 것들이 있고, 어, 고유식별 정보는 우리가 이제 그 주민등록번호가 대표적이죠. 그리고 운전번호, 뭐 여권번호 같은 우리가 이제 발급받는 그런, 어, 공공성 있는 데이터. 어, 자, 그리고 이제 생체 정보. 자, 그리고 이제 이 이외에도 이 개인이 속한 집단에서 이제, 어, 얻어지거나 혹은 그 개인이 이용하는 어떤 기업과 그 정보들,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은행 계좌번호 같은 것들, 이런 게 이제 개인이 예, 바로 그 누군지를 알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정보와 결합을 해가지고 알 수 있는 정보는 뭐 개인 특성 정보, 음, 뭐 성별, 생년, 생일, 나이, 국적, 뭐 이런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고, 신체 정보는 뭐 혈액형, 신장, 몸무게 등과 같은 정보, 그 다음에 이제 신용 정보, 경력, 전자적 특성, 가족 특성, 뭐 위치 정보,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, 어, 이런 개인 정보와, 어, 결합이 됐을 때, 어, 알 수 있거나, 혹은 뭐 요런, 요런 정보들이 좀 결합이 돼서 음, 식별을 할 수 있거나, 이런 정보들로 나눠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이 이외에도 계속적으로 이제 정보들이 그 생성이 되고, 음, 조합이 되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결합 정보들이 이제 생길 수가 있겠죠.